아니, 오빠 나가라니까? 아니, 그러지 말고 오빠 좀 나가, 나가.
다른 정상들끼리 사교하는 거예요, 원래.
저 좋은 기회죠.
맞아요. 서로 얼굴 익히고 사교하는 건데 아주 간단한 인사하고 그러는 겁니다. 근데 그냥 앉아있어. 그 만찬 장면이 가장 대표적이죠.
네.
우리가 찍은 게 아니고 인도네시아 측에서 당시 행사를 찍어서 올린 거예요.
네, 생중계.
<clears throat> 생중계하면서 그 호스트가 인도네시아 총리가 게스트들 온 정상들하고 얘기를 나누고 혹은 정상들끼리 얘기를 나누고 테이블을 벗어나서 테이블에 앉아있으면은 그 밥만 먹는 거잖아요.
네.
막 돌아다니면서 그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찍어요. 그러다가 각국의 정상들을 다 찍어야 되니까 카메라가 우리나라 대통령 테이블로 온 거예요.
한번 비춰준 거죠.
한번 비춰준 거예요. 그때 잡힌 겁니다. 잡으려고 잡힌 게 아니라.
네.
자, 그 영상을 다시 틀어봐요.
아니, 오빠 나가라니까? 아니, 그러지 말고 오빠 좀 나가, 나가.
저런 사람이니까 외교 무대에 가서 무슨 실수할까 봐 항상 불안하고 그리고 저런 실수가 부끄럽고.
저.